마케팅이 어려운 이유는 블로그 상위 노출, 네이버 플레이스 1페이지 노출, 인스타그램 릴스 노출, 내 브랜드의 본질과 방향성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노출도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노출도가 증가되면 매장 매출은 상승합니다. 문제는 이 효과가 일시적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내 매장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영업자가 내 매장의 본질을 찾아야 되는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내용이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꼭 클릭해 주세요. 내 매장의 현재를 진단하고 앞으로 어떤 방향성이 필요한지 자영업자분들도 간단하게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SWOT 분석입니다. 이 마케팅 분석 도구를 활용하면 내 브랜드의 본질을 파악하기가 한결 쉬워집니다. 탕후루가 길거리에서 왜 사라졌는지, 저가 맥주를 표방하는 생마차는 왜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인지, 무한리필 고깃집은 어떻게 대세 프랜차이즈가 되었는지 SWOT 분석을 통해서 구조적으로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SWOT은 브랜드 내외부 요인인 강점, 약점, 기회, 위협 네 가지를 살펴보면서 브랜드의 전략을 세울 수 있는 하나의 마케팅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예시를 들으시면은 보다 쉽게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같이 2022년으로 돌아가서 왕가탕후루 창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SWOT 분석을 통해서 한번 생각 정리를 같이 해보시죠. 제가 생각하는 탕후루의 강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누가 먹어도 맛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정말로 강렬한 맛을 느낄 수가 있죠. 두 번째 강점은 1시간이면 배울 수 있는 간단한 조리 방법이죠. 마지막으로는 대부분의 매장들이 높은 매출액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점은 뭐가 있을까요? 탕후루는 어떤 특별한 기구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의외로 투자 비용이 높습니다. 왕가탕후루 기준 초기 투자금이 7천만 원에 가깝기 때문이죠. 외부 위협으로는 me too 브랜드가 많아진다라는 점이죠. 탕후루가 왕가탕후루뿐만이 아니라 여러 프랜차이즈가 늘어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즉 브랜드에 대한 차별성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건강상의 이슈도 있죠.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먹을 때 날카로운 부위로 인해서 입안 다침 사고가 종종 발생되는 것을 뉴스에서도 볼 수가 있었어요. 이런 외부적인 위협 요소가 있었고, 기회 요소로는 10대, 20대들의 애정을 듬뿍 받는 아이템이라는 점이죠. 마라탕을 먹고 탕후루를 먹는 그런 트렌드가 과거부터 있었습니다. 이렇게 SWOT 분석을 통해서 강점, 약점, 위협, 기회 요소로 나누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인사이트 정리도 가능해집니다. 면적 대비 높은 투자금이라는 단점은 개인 브랜드 창업을 통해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만들기 쉽다는 것은 특별한 기술이나 레시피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개인 매장으로 창업을 하게 되면 빠른 투자금 회수도 가능할 수 있겠구나. 두 번째는 me too 브랜드가 점차 늘어나면 지금의 높은 매출액이 유지되기 어렵겠구나. 시간이 지나면 현재 매출보다는 감소될 가능성이 정말 높겠다. 그렇다면 너무 비싼 권리금, 월세를 주고 들어가는 것은 좀 유의해야 되겠다. 매출이 낮아지더라도 안전마진을 가져갈 수 있도록 투자금을 낮춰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되겠구나. SWOT 분석으로 브랜드의 내부 환경에 대해서 객관적인 관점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깊은 인사이트 노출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SWOT 분석을 할 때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내부 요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외부 요소, 이 두 가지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강점과 약점은 브랜드가 통제할 수 있는 내부 요인입니다. 기회와 위협은 브랜드가 영향을 줄 수 없거나 바꿀 수 없는 외부 요인이에요. 이렇게 대상의 내부 요소, 외부 요소를 구분해서 분석하는 도구가 바로 SWOT 분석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의 추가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명륜진사갈비, 육미제당, 고기사롱과 같은 무한리필 고깃집에 대한 SWOT 분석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무한리필 고깃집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무한리필 프랜차이즈는 1억 5천만 원 이상의 월 매출을 보유한 매장들이 정말로 많죠. 약점은 초기 투자 비용이 높다는 것입니다. 최소 50평 이상의 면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임차료에 대한 부담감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인건비 비중이 의외로 높습니다. 그릴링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지만 내부 홀을 관리하는 인원이 여러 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건비를 낮추기가 어려운 구조라는 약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맛에 대한 퀄리티를 관리하고 고기 품질 관리를 하는 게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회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무한리필 고깃집은 불황기에는 더 활성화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명륜진사갈비, 육미제당, 고기사롱과 같은 프랜차이즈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게 되는 거죠. 왜냐? 내 지갑이 얇아졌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소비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위기는 많은 브랜드들이 가맹점의 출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점이죠. 결국 내 브랜드만의 차별성이 점차 사라질 수도 있고 현재 양호한 매출이 나온다 하더라도 경쟁점의 추가 출점으로 인해서 매출액이 감소될 수 있는 부분이 무한리필 창업의 위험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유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원가가 오르고 나서는 이제 수익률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위기 요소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SWOT 분석을 통해서 또 다음과 같은 정리가 가능하겠죠. 무한리필 프랜차이즈가 높은 매출액을 기반으로 대세가 된 것은 맞는데 동일 시간대 최대한 많은 고객을 입장시켜야만 수익이 유지되는 특징상 생각보다 많은 투자금이 필요하다. 투자비를 낮추는 방법으로는 1층이 아니라 2층 공간을 찾는 것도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무한리필 트렌드에 대한 관심이 혹여나 줄어들거나 아니면 원가가 상승되는 이슈가 발생된 시에는 수익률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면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현 시점에서 양도양수를 통한 exit을 고려하는 것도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 정리도 가능할 것 같아요. 만약 신규 창업으로 무한리필 고깃집을 고민 중이라면 동일 상권 내에 또 다른 경쟁 프랜차이즈가 추가로 입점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시작해야 되겠구나. 왜냐, me too 브랜드, 유사한 브랜드가 상당히 빠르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입지와 면적에 대한 경쟁력 확보가 중요하고 무한리필 창업에 있어서는 상권 분석이 정말로 중요해지겠구나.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머릿속에서 아이디어를 혼자서 막 고민하는 것보다 이렇게 내부 요인의 강점, 약점, 외부 요인으로 기회와 위협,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니 훨씬 더 브랜드의 전체적인 상황을 정리하기가 쉽지 않으신가요? SWOT 분석은 비즈니스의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파악하는데 정말로 도움을 많이 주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SWOT 분석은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이 가능해요. 지금 저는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선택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관점으로만 정리를 했지만요. 고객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온라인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 메뉴 개발에 대한 부분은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매월 진행하는 프로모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주제를 바꿔가면서 내 가게 운영에 필요한 가이드라인을 SWOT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SWOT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어떤 거라고 했죠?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브랜드가 통제할 수 있는 강점과 약점의 요소를 봐야 되는 것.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브랜드가 통제할 수 없는 기회와 위험 요소를 정리하는 겁니다. 예시로 설명드렸었던 왕가탕후루 무한리필 고깃집에 대한 SWOT 분석 내용을 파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취합을 해서 메일로 내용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USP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이런 내용이 필요했다. 계속해서 내 브랜드를 돋보이게 만들어줄 마케팅 도구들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부자창업스쿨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가장 빠르게 인사이트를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